우리 의정부 일 년 예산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? 그것도 현장 일조 오천삼백팔십억 원 정도 돼요. 약. 이 돈으로 이제 일 년 동안 의정부가 이제 어떤 그 사업이라든지 이런 걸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. 우리가 주소가 대한민국, 경기도, 의정부시잖아요.
아, 제가 신신당부를 했다니 다행입니다. 네.
이 세 가지를 더하면은 정확하게 일조 오천삼백팔십억 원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의 국비 더하기 경기도 도비 더하기 의정부시잖아요.
네. 네.
시비.
그렇게 하면 되겠구나.
이거 세 개 싹 다 더하면은 정확하게 일 원 단위까지 맞습니다.
그리고 혹시 그
돈이 들어왔으면 돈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다음에 이제 어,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백 퍼센트예요, 지금. 백 퍼센트 중에 우리 시는 자, 오십오 점 칠 퍼센트를 복지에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는 교통에다가 칠 점 팔 퍼센트 교통. 그래서 좀 이런 상황인 거고, 요즘에 우리 시가 막 재정 위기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실제 재정 위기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재정 위기를 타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